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까지입니다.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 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디모데의 심정을 너무나 잘 알 수 있는 본문입니다. 물론 여기뿐만 아니라 디모데 후서도 보시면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의 그 목회가 얼마나 힘들고 그 목회를 심지어는 그만두고 싶어 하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나이도 어린데다가 업신 여김을 당했고 거짓 교사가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게 했고 본인의 그 소심한 성격 때문에 참으로 목회를 버거워했습니다. 이렇게 목회를 중도 하차하고 싶어하는 디모데를 향해 오늘 사도 바울은 강하게 다시 힘을 내고 일어설 것을 격려합니다. 일단 디모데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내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가볍게 여기지 말며 라는 말을 보면 디모데가 교회 장로들로부터 목회자로 안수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목회를 지금 내려놓고 싶어 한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디모데 후서 1장 4절 또 6절에서 8절 말씀까지를 보시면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디모데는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또 목회자의 부르심에 대한 열정이 다 식어 있어서 불일 듯 너의 은사를 다시 하기를 원한다라고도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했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오직 너는 부끄러워하지 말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까지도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어하는 디모데를 향해 사도 바울은 세 가지로 격려하고 당부합니다. 그 첫 번째는 너의 은사를 불일 듯 하라. 가볍게 여기지 말라. 비록 디모데가 겁이 많고 소심하고 또 부끄러움을 잘 타지만 여러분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를 이렇게 보시면 디모데가 은사는 말씀을 그래도 잘 가르쳤습니다. 13절에도 보시면 내가 올 때까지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라라고 말합니다. 디모데를 향한 은사, 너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말씀에 대한 은사가 있지 않니? 그것을 다시 불일 듯 하라고 말하면서 그 은사를 잘 지켜나가고 가르치는 일에 전념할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목회자만이겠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여러분 잘 불일 듯 하시고 전념하십시오. 여러분의 신앙이 혹시 꺼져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불일 듯 하십시오. 그것을 다시 세워 나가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것을 그냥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땅에 묻어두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가장 잘하는 일을 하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부를 것입니다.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그 은사 있습니다. 그것을 잘 사용하십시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주셨으니 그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피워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은 목회를 힘들어하는 디모데에게 성숙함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라고 말합니다. 15절 말씀 보십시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여기서 성숙함은 원어로 프로코페인데 이게 군사 용어로 진군하는 군대를 말합니다. 그리고 영어 성경을 보시면 이것을 progress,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과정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서 얼마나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아, 목회는 결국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구나. 마치 군사가 앞으로 진군해 나가듯이 멈추지 말고 전진하면 되는구나. 한 해 한 해 성숙의 과정을 하나님이 보시는구나. 비록 어떤 커다란 열매가 없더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과정을 통해 성숙하고 성장하는 것을 보고 계시는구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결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과정을 보십니다. 여러분이 어떤 은사를 가지고 있든지 중요한 것은 그것을 멈추지 말고 전심전력하여 성숙과 성장의 과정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경건을 훈련받아야 하듯이 계속해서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이 성숙된 과정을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예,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룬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저 그는 앞으로 예수께 잡힌 바 돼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라고 말합니다. 동일합니다. 우리도 달려가야 합니다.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면 안 됩니다. 목표를 향해 그저 달려가시는, 그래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목회를 그만두지 말아야 할 이유로 구원하는 귀한 사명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16절 하반절을 보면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디모데야, 네가 목회를 계속해야 하는 결정적 이유가 뭔지 아니? 그것은 네 자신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너의 설교를 듣고 가르침을 받는 자가 구원을 받게 됨을 상기시킵니다. 여러분, 구원하는 일에 동참하는 것만큼 숭고하고 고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이고 예수님의 비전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역자의 존재의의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궁극적 이유가 이 구원에 동참하는 일 아닙니까? 디모데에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너무나 너무나 멋진 일이고 귀한 일임을 상기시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든 분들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 우리의 받은 은사를 가지고 봉사하는 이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비전, 이 구원하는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너무나 복된 일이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이고 저와 여러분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정리합니다. 여러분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시고 멈추지 마시고 달려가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이 구원의 일에 동참하는 일임을 알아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